안녕하세요. 은평부동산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휴일을 맞이해서 바깥바람을 좀 쐬기로 했어요. 제가 제빵에 요즘 푹 빠져있는 아는 동생하고 연신내에서 만나서 오전에 조조로 어, 기생충을 갈, 저기 봉준호 감독 요즘 뜨고 있잖아요. 기생충. 그걸 보고 어, 점심은 집에서는 냄새 때문에 해먹지 못하는 생선구이를 점심으로 먹고요. 그러고 북한산에 있는 무량사로 출발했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이미 점심시간이 지난 후라 아, 등산객이 이제 거의 다 내려오는 상황이었고요. 한 이십 분 정도 걸어 올라가니까 무량사 도착했어요. 어, 경내를 둘러보면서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저는 대웅전에 들어가서 혼자 조용히 기도를 하고 그 동생은 바깥에 앉아 있었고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는 것 같아서 조금 절하다가 나왔죠. 나와서 경내 구경을 하고 있는데 주지 스님께서 사람 온 거를 알고 나오셔서 여기저기 다 설명을 해주시네요. 여기 무량사는 음, 경기도 전통사찰 제일 호고요. 대한불교 법화종 소속이네요. 아, 이 절이 탄생하게 된 계기는 고종의 후궁인 순빈엄씨가 이곳에 산신각을 짓고 약사불과 산신탱화를 모신 뒤 백일기도를 올려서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조선왕조 마지막 왕인 영친왕이었답니다. 여기까지는 네이버에서 본 내용이고요. 아, 스님께서 그 약사전에 있는 그 약사불 설명도 해주시고 어깨에 연꽃 무늬가 있는 것도 알려주시고 그 나무 가지를 친 곳이 그냥 동그랗게 되는 게 아니라 연꽃 문양으로 되는 그렇게 변하는 그런 것도 다 보여주시고 저기 일주문 들어오는데 그 돌기둥이 특이해서 보니까 스님께서 매년 거길 관리를 하는데 산 비탈에서 물이 흘러서 그 나무 기둥이 칠 년마다 손을 봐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고심 끝에 돌기둥을 세우고 그 돌 조각을 스님이 고심해서 만든 거랍니다. 그래가지고 설명도 많이 듣고 좋은 여행이라 그럴까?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휴일 되십시오.